안녕하세요. 오늘은 갈비찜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마트에서 사오시면은 갈비 손질을 좀 깨끗이 하셔야 되거든요. 처음에 사오시면 여기에 그 뼈 자른 가루가 많이 묻어 있어요. 그걸 수도물에다가 흐르는 수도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두세 번 물을 갈아주면서 핏물을 좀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배하고 양파하고 무 갈은 즙에다가 어젯밤에 담궈 놨어요. 이러면 갈비에 좀 냄새도 없어지고 배하고 무즙이 들어가서 연육작용도 되고 그래가지고 어제 하룻밤 담궈 놓으니까 이렇게 핏물도 더 빠졌거든요. 그래서 이걸 빼가지고 이렇게 물을 씻어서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양념에다가 버무려서 끓일 겁니다. 이제 너무 기름기가 많은 거는 기름기를 좀 제거해 주시고, 이렇게 살이 너무 두꺼운 거는 양념이 밸 수 있게 중간에 칼집을 한 두 번 정도 내줍니다. 지방 떼내고 너무 살 두꺼운 거는 좀 잘라주시고, 이렇게 좀 중간에 많이 낀 거는 그냥 살하고 뼈하고 떼주세요. 지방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. 네, 갈비 양념을 해보겠습니다. 갈비 1kg 기준으로 해서 간장을 4분의 3컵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. 지금 이거는 한 1.5kg 정도 되니까 거의 한 컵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배하고 양파를 갈아서 즙을 만들어 놓은 거, 즙 한 컵 넣겠습니다. 설탕이 2스푼, 흰 설탕도 좋고 노란 설탕도 좋아요. 단맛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금 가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후추 조금 넣고, 마늘 1테이블스푼, 파 다진 거 1테이블스푼, 올리고당 윤기를 내기 위해서 한 스푼, 한 테이블스푼. 저는 압력솥에다가 갈비찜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압력솥에다가 좀 재워 놓겠습니다. 압력솥에 하면 빠른 시간에 끓기 때문에 금방 끓이면은 간이 충분히 안 밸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30분 정도 이렇게 재워 놓은 다음에 끓이면 돼요. 지금 제가 참기름을 안 부었는데요. 간장을 이렇게 먼저 양념을 한 다음에 다 좀 간장이 스며든 다음에 끓이기 바로 전에 참기름을 여기 넣을 거예요. 지금 30분 거의 됐으니까 이제 참기름을 넣고 끓이겠습니다. 참기름도 거의 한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서 제 압력솥은 여기 선이 하나 있고 두 개 있는데 이 하나 있는 쪽으로 돌려서 처음에는 압력솥 꼭지가 올라올 때까지는 강한 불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꼭지가 올라오면 중간 불로 해서 꼭지 올라온 뒤부터 딱 10분만 하시면 됩니다. 추가 올라오고 10분 지난 다음에 불 껐더니 이제 완전히 김이 다 빠졌어요. 그래서 이제 열어보겠습니다. 혹시 여기서 간을 봐서 조금 단맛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게 꿀을 약간 넣어주면 좋아요. 훨씬 더 맛도 있고. 단맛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갈비찜 다 완성이 돼서 위에 장식을 좀 해볼게요. 갈비찜이 이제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먹어도 좋은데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먹다 보면 남을 때 갈비를 하나씩 싸가지고 준비를 하거든요. 싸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갈비가 이제 다 끓어서 거의 식을 때 기름이 굳기 전에 갈비에 있는 국물만 따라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면 위에 이렇게 기름이 하얗게 껴요. 이 기름을 걷어냅니다. 이렇게 많이 기름이 두껍게 생겨요. 이 기름 버리고 해놨던 갈비는 한 입에 먹기 좋게 자릅니다. 그리고 뼈는 그냥 빼버리세요. 뼈 있으면 들고 먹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그냥 젓가락으로 한 입에 바로 집어 먹을 수 있게 뼈는 빼버리고 갈비살만 쌀 겁니다. 은박지에다가 혹시 이게 찢어져서 셀지 모르니까 이렇게 쿠킹 호일 하나 넣고 갈비를 한 먹기 적당할 만큼 이렇게 해서 좀 많이 해서 자주 하기 힘들면 이걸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마다 한 필요한 만큼 두세 개씩 꺼내서 스팀에 쪄서 먹으면은 오히려 그게 또 이렇게 편할 수도 있어요. 국물을 여기다 조금 넣습니다. 이렇게 펼쳐서 먹으면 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드셔보세요. 맛있을 것 같아요.